7부의 주요 갈등. 맹공이의 임신 사실과 구단수의 엇갈리는 감정, 서민기와 강진아의 불안정한 관계, 그리고 오드리의 과거 비밀이 드러나면서 극적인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맹공이와 구단수 예상치 못한 임신과 갈등. 맹공이는 서민기와의 뜻밖의 만남 이후 임신 사실을 알게 되고 이 사실을 구단수에게 털어놓으려 하지만 구단수는 맹공이의 태도에 실망하여 황 회장 저택으로 돌아갑니다. 임신이라는 중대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소통 부재는 깊어지는 갈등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관계는 7부에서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책임과 성숙에 대한 고민을 던지는 심오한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과연 맹공이는 구단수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요? 임신이라는 사실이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서민기와 강진아 흔들리는 관계와 갈등의 심화. 서민기와 강진아는 7부에서도 흔들리는 관계를 보여줍니다. 강진아 어머니의 반대로 서민기는 강진아 집에서 쫓겨나고 강진아는 서민기의 진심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내면의 불안정함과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 서민기는 강진아의 마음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다른 국면으로 전개될까요? 오드리의 과거 드러나는 비밀과 충격적인 진실. 오드리의 과거 비밀이 드러나면서 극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오드리는 자신의 과거를 구단수에게 털어놓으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방해에 부딪힙니다. 오드리의 과거가 구단수와 맹공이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리고 오드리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7부의 마지막 장면은 다음 회를 기대하게 만드는 강렬한 궁금증을 남깁니다. 7부의 감동 포인트. 인물들의 성장과 진솔한 감정 표현. 7부는 단순한 갈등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인물들의 성장과 진솔한 감정 표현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맹공이의 용기 있는 선택, 구단수의 내면 갈등, 그리고 오드리의 절박한 심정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특히 배우들의 섬세한 감정 연기는 극의 몰입도를 높이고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7부를 넘어 기대되는 후반부 전개. 7부는 극의 중반부에 해당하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맹공이의 임신, 구단수의 선택, 서민기와 강진아의 관계 변화, 그리고 오드리의 비밀이 앞으로 어떻게 풀어질지, 그리고 이러한 사건들이 인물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결혼, 이혼, 재혼 등 다양한 결혼 형태를 통해 행복의 의미를 탐구하는 이 드라마는 앞으로 어떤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지 기대됩니다.